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바둑 슈퍼매치의 스미레 선수 대 중국의 마슈아이 신의 기사의 대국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마슈아이 선수 지금 중국 내에서 상당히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그러한 기사 중에 한 명입니다. 성적이 지금 무럭무럭 지금 올라오고 있는 그러한 선수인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스미레 대 마슈아이 두 기사의 기세가 상당히 지금 뜨거운 그러한 상황인데요. 그렇다면 과연 어떠한 바둑 내용을 보여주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스미레 선수고요. 백이 마슈아이 선수입니다. 자, 역시 스미레 선수는 화점 포석, 양화점 포석 들고 나왔죠. 그러자 마슈아이 선수는 화점 소목 포석 들고 나왔고요. 자, 이거 나래자로 걸쳐가니까 자, 지금 이거 붙여 뽑기 해두고요. 보통 이러한 장면에서는 어, 스미레 선수 먼저 걸쳐갔는데요. 자, 사실은 이렇게 벌려두는 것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곳을 벌려두게 되면 백도 분명 이곳으로 삼삼을 파고 들어올 게 분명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걸쳐가는 것도 충분히 스미레 선수 입맛에 딱 맞는 그러한 바둑일 텐데요. 자, 스미레 선수 뭔가 좀 더 적극적으로 두어 가겠다는 그러한 의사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자 마슈아이 선수 스미레 선수를 상대로 갈라치기 하면서 여기 있는 흑도를 압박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자, 그러자 이렇게 두 칸을 벌려두고 있고요. 반대쪽에서부터 씌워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자, 이러한 형태에서는 보통은 이렇게 밭전자 행마를 많이 쓰는데요. 그러면 백도 이렇게 두고 흑이 이렇게 뛰어나가면 같이 이렇게 뛰어나가는 공중전이 예상이 되는데요. 자, 지금 오히려 지금 스미레 선수는 반대쪽으로 이렇게 눈목자로 두어가면서 백도를 압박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마슈아이 선수 붙여서 빠져나오기 시작하고요. 자, 이곳을 젖혔는데요. 자, 이곳을 들여다보니까 쌍립을 씁니다. 자, 지금 이 자리를 두어 달라는 거예요. 여길 두게 되면 마슈아이 선수는 이곳을 끊어가서 여기 있는 흑도를 강력하게 몰아붙이겠다, 이러한 뜻인데요. 그러자 스미레 선수 먼저 여길 갖다 붙여서 이곳에 끊어지는 약점을 방비하고 있습니다. 마슈아이 선수 타이트하게 젖혀오고요. 아직까지도 여기 끊어가는 뒷맛이 남겨져 있다, 이러한 뜻인데요. 그러자 스미레 선수 이 단 젖힘을 하면서 최대한 버텨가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에요. 보이지 않는 기세 싸움이 이 장면에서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 두 기사가 지금 여기서 아주 치열하게 불꽃을 튀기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서 마슈아이 선수 이곳으로 씌워갑니다. 마슈아이 선수도 최근에 성적이 아주 좋기 때문에 지금 흐름이 상당히 좋지 않습니까? 최근 스미레 선수 초반 포석, 그야말로 한국에 돌아, 한국으로 와서 정말 실력이 많이 늘었다, 이러한 평가를 받는데, 이러한 스미레를 상대로 마슈아이 선수 전혀 밀리지 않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러자 스미레 선수도 이렇게 가볍게 세 칸 뛴 자리를 뛰어나가기 시작합니다. 자, 이곳 들여다보니까 자, 이곳을 뻗어두고요. 자, 지금 이쪽을 밀어붙이기 시작하는데요. 자, 지금 여기를 뻗을 시간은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렇게 붙여가기만 하더라도 이게 지금 흑이 상당히 골치가 아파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아, 역시 그 자리 뛰어나가죠. 그러자 하나 단수를 치고요.
그리고 또다시 호구를 칩니다. 서로가 이제 중앙으로 진출을 하고 있는데, 자, 지금 여기서 이곳 하나 들여다보고, 자, 연결을 합니다. 지금 흑이 사실 여기도 조금 위험하고 이 반대쪽도 위험하기 때문에 조금 흑이 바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긴 한데, 자, 스미레 선수 이곳 단수 치고 돌려치는 이 두터운 수순으로 인해서 바둑은 아직까지는 아주 팽팽한 오 대 오 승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곳 들여다보고, 자, 지금 이쪽으로 차단을 했어요. 스미레 선수 이곳을 한 칸을 뛰면서, 자, 여기 한 방만 더 때릴 수만 있다면 이건 스미레 선수의 완벽한 바둑이 되어갈 수가 있겠죠. 하지만 마슈아이 선수 이곳을 뛰기 전에 먼저 여기를 하나 뻗는 수가 좋았어요. 지금 이쪽을 때리면 알기 쉽게 넘어가겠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이제 스미레 선수도 지금 여길 미리 두는 것과 이 교환이 어디가 더 좋은지 모를 때에는 손을 빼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일단 손을 뺐습니다. 자, 이곳부터 뭔가 물어보기 시작하는 스미레 선수인데요. 그러자 마슈아이 선수 바싹 다가서기를 해요. 스미레 선수도 이곳을 붙여서 응수타진을 합니다. 그리고 여길 두었을 때 이쪽을 젖혀가겠다는 뜻으로 보여지진 않아요. 여기 이미 흑돌이 있으니까 이런데 막 끊어가서 아주 복잡하게 만들어 가겠다는 게 지금 스미레 선수의 생각 아니겠습니까? 역시 스미레 그곳을 끊어갔고요. 자, 이곳으로 뻗어서 전혀 어떠한 리듬감도 스미레에게 내어주지 않겠다라는 마슈아이 선수의 강렬한 의지가 담긴 뻗음이 나왔어요. 그러자 이곳을 딱 갖다 붙입니다. 절묘한 수법인데요. 자, 지금 이 돌이 위험하기 때문에 이렇게 뻗게 되면 이쪽으로 뚫고 나오겠다라는 뜻이죠. 자, 이렇게 뚫고 나왔을 때 여기까지 맞게 되면 여기서 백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왜냐면 이쪽을 연결을 하게 되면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길 뻗고요. 지금 이거 단수 쳐서 넘어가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 돌을 좀 가볍게 보고 스미레 선수가 이런 데 때려버리게 되면 이거는 주도권이 완전히 스미레 선수 쪽으로 넘어오게 돼요. 그러면 지금 여기서 이제 백이 이곳으로 잡게 되면 어떠한 일이 생기냐면 이번엔 이곳을 뻗는 수가 있죠. 이쪽 부분을 두게 되면 여길 돌려치고요. 자, 여기까지 단수치고 이렇게 막아버리게 되면 이 돌이 잡힙니다, 오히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실리를 또 백이 감당해낼 수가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당히 이곳을 갖다 붙인 수가 어찌 보면 스미레 선수의 아주 놀라운 노림을 갖고 있는 아주 멋진 그러한 수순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러자 이곳으로 뻗어서 일단은 마슈아이 선수도 버텨갑니다. 그러자 스미레 선수 이곳을 젖혀가고요. 자, 이곳으로 뻗어서 지금 마슈아이 선수는 이 중앙 쪽에 아무래도 너무 신경이 쓰이니까 이 악수 교환을 통해서 여기를 잡아두고 있어요. 아직까지 형세는 그래도 아직 만만치 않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장면인데요. 자, 스미레 선수 일단 손을 빼서 귀를 지켜둡니다. 그러자 마슈아이 선수 이곳 단수 하나 쳐두고, 자, 이곳으로 갈라가면서 이 중앙에 있는 흑돌을 몰아붙이겠다라는 게 지금 마슈아이 선수의 생각 아니겠습니까? 그러자 스미레 선수 지금 이 타이밍에 반격 들어가기 시작해요. 어, 아주 날카로운 반격인데요. 자, 지금 이쪽으로 끊어갑니다. 자, 지금 여기서 그냥 이렇게 두는 것은, 자, 이렇게 두고 지금 이쪽을 뻗기만 하더라도 이게 나중에 여기가 끊어지는 뒷맛이 있기 때문에, 자, 이거 자칫 잘못했다간 백이 거꾸로 걸릴 수도 있는 그러한 장면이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하나 끊어서 좀 더 복잡하게 마슈아이 선수, 스미레 선수를 어렵게 만들려고 하는데, 이러한 부분에서 스미레 선수가 힘을 참 잘 발휘하지 않습니까? 아, 돌려쳐요. 뭔가 돌려치기 시작합니다. 자, 이곳을 단수치니까 때려냈고요. 자, 지금 이쪽으로 뻗어두는데, 아, 스미레 선수 지금 여기서 이렇게 빠져나가는 것을 생각하고 있었는데요. 오히려 더 강력하게 단수를 칩니다. 이쪽 돌은 공격을 안 당한다. 여기 단수 치는 순간 이렇게 모자를 씌워오더라도 이거 빠져나가는 순간 별거 없다. 이러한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자, 스미레 역시 대단합니다. 자, 그러자 이제 마슈아이 선수 좀 더 타이트하게 갖다 붙이기 시작해요. 스미레 선수, 아, 지금 이 장면에서 이렇게 빠져나가기 시작해요. 얄미우기 시작하는데요. 자, 그러자 이곳으로 호구로 치고요. 자, 지금 이쪽 붙인 돌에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마슈아이 선수가 여길 젖혀왔는데요. 스미레 선수 맞젖혀갑니다. 그리고 여길 끊어와요. 와, 마슈아이 선수 지금 이곳을 끊어와서 이거 지금 굴복시키겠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스미레 선수가 이곳을 때려내니까, 자, 이곳으로 팻감을 썼는데요. 자, 지금 이쪽을 받으면 여길 때려내고 이렇게 굴복을 시키고 여기 단수까지만 칠 수 있다면 여기도 지금 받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씌워가면 여기가 다 잡힌다라는 거예요. 자, 물론 지금 여기선 이 단수만 치고 이렇게 두면 이게 빠져나갈 데가 없다라는 게 지금 어찌 보면 마슈아의 생각일 텐데요. 자, 지금 이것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러한 장면인데, 자, 일단은 이곳으로 단수 쳤습니다. 자, 그러면 스미레 선수가 이곳을 받을지 안 받을지는 그것은 스미레 선수의 결정에 달려 있는데요. 스미레 선수, 아, 지금 여기서 그냥 만패불청 때려버립니다. 자, 그러자 이제 마슈아이도 내친 걸음이죠. 여기 있는 흑 두 점을 잡아버리기 시작하는데요. 그러자 이곳 나릴자까지 띄워두어서 당장 이 돌은 잡히지 않는다, 이러한 뜻이에요. 물론 이런 데를 두게 되면 여기 넉 점은 잡을 수 있겠지만 지금 이런 데가 또 뒷맛이 상당히 나쁘기 때문에 이것도 잡은 게 잡은 게 아니에요. 이런 데를 또 받으면 막 이거 찔러 들어가고 하면 여기가 상당히 지금 아직까지도 살아 잡았다고 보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제 마슈아이 선수, 그렇죠, 통으로 흑돌을 몰아붙여야 되는 그러한 장면인데요. 스미레 선수, 자, 이곳으로 한 칸을 뛰면서 일단 이곳에 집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러자 하나 찔러 두고요. 와우, 마슈아이 선수 여기서 이제 모든 것을 걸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이 흑돌을 잡지 못하면 마슈아이 선수 여기서 빵 때림을 빵빵 허용했기 때문에 이 바둑은 이길 수 없다, 이러한 뜻에서 이곳까지 깊숙하게 들어오는데요. 일단 스미레 선수 연결을 합니다. 그러자 마슈아이 선수도 내친 걸음 일단 뒤로 넘어갈 수밖에 없고요. 스미레 선수가 이곳을 뻗으니까 귀를 살리기 위해서 여기를 막아갔는데요. 아, 뒷맛이 너무 나빠요. 자, 이곳을 두어 가니까 일단 이렇게 막아가고 있는데요. 지금은 이곳에 한 방이 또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 막으면 지금 이러한 장면에서는 뭔가 이런 식으로 또 띄워두는 수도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냥 뭐 이렇게 차렷하기만 해도 이거 너무 뒷맛이 나쁘지 않습니까? 아, 이거 지금 감당하기 어려울 것 같은데요. 이거 패만 나더라도 자체 패감이 너무 많아서 이거 지금 마슈아이 선수 힘들 것 같은데요. 역시 그 자리 두어 가죠. 그러자 이곳으로 붙여갑니다. 뭔가 뒷맛이 너무 나쁘니까 이곳을 붙여가는데 문제는 지금 물론 이렇게만 두어준다면 여길 이렇게 들여다보고 이런데 하나 건너 붙여서 깔끔하게 지금 마슈아이 선수도 이렇게 뻗으면 이거는 진짜 흑도 이건 장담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렇죠. 이거 옆구리를 갖다 붙이는 수가 있어요. 제가 말씀드렸죠. 패만 나도 이거 막 이런 데 치받고 나오는 자체 패감이 있기 때문에 마슈아이 선수 입장에서는 정말 깔끔하게 백돌이 살아가야지만 가능한 일인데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곳으로 두어갑니다. 사실 이러한 장면에서 지금 이쪽으로 두는 건 이거 타고 넘어가서 오히려 백돌이 다 잡히게 생긴 거고, 이런 식으로 두어가는 수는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거 넘어가는 순간 또 패가 되지 않습니까? 패가 되면 마슈아이 선수 이 바둑 돌을 던질 수밖에 없는 장면이에요. 자, 그래서 이곳을 젖혀갑니다. 스미레 선수도 지금은 이런 데를 단수 쳐주면 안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단수 치면 연결하는 순간 지금 여기가 뭔가 흑도 지금 상당히 기분이 나빠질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두게 되면 여길 또 지켜야 되는데, 자, 이때 이제 문제가 서서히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거 조금 조심해야 됩니다. 스미레 선수도 지금 방심하면 안 되는데요. 아, 그곳으로 잡아둬요. 일단 이곳을 잡아서 넘어가는 수와 여기 패를 집어넣는 수를 맛보기로 보고 있습니다. 어, 스미레 역시 대단합니다. 자, 이거 젖혀오는데요. 자, 지금 이곳을 하나 붙여요. 지금 미리 집어넣는 것은 백도 자체 백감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자체 백감을 없애기 위해서 이곳을 강력하게 패를 키워가겠다라는 게 스미레 선수의 생각이고요. 자, 이곳 나가니까 또 한번 밀고 들어가고요. 자, 지금 이쪽까지 둬놓고 어김없이 집어넣습니다. 자, 그리고 이곳을 때려냈는데, 자, 여기 패감이 있죠. 뭔가 마슈아이 선수도 이런 데를 때려내고 싶은데 이거 잡는 순간 흑돌이 살아가게 되면 이 반대쪽 하변 쪽에서 워낙 지금 손해를 많이 봤기 때문에 이거는 마슈아이 선수 이길 수가 없어요. 무조건 마슈아이 선수는 이 대마에 올인을 걸어서 바둑을 끝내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곳을 때려내고, 자, 지금 이곳을 때려내니까 이곳으로 팻감을 씁니다. 아, 이 팻감 지금 조금 작은 것 같은데요. 자, 스미레 선수가 여기서도 만패불청을 했는데 과연 여기 반대쪽에서도 만패불청을 할 것인지 정말 기대가 되는 장면인데요. 아, 스미레 또다시 패를 받지 않습니다. 또다시 만패불청 한번 또 나왔고요. 자, 이곳을 찔러 들어오니까 때려냅니다. 자, 이 바꿔치기만 해도 백의 덩어리가 훨씬 더 크죠. 그리고 이건 귀에서 백의 집이었는데 이게 흑집으로 모두 바뀌었기 때문에 마슈아이 선수 입장에서는 이 바둑 더 이상은 힘들어진 것 같은데요. 아, 스미레 정말 대단합니다. 이 마슈아이 선수가 이 여자 선수가 아니고 남자 선수인데도 불구하고 중국에서 정말 뛰어난 성적을 보여주고 있는 그러한 중국 바둑 천재라고 불리는 선수인데요. 이러한 선수를 상대로 스미레 선수가 너무나도 완벽한 그러한 바둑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자, 마슈아이 선수 일단 치받아서 이 변에 있는 흑돌을 확실하게 제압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자 스미레 선수 지금 손을 빼고 변을 딱 지켜버리니까, 자, 이 바둑 이미 집 차이는 삼십 집 이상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아, 스미레 요새 바둑을 뒀다 하면 그냥 삼십 집은 기본적으로 이기고 시작하는데요. 아, 스미레 정말 강력해졌습니다. 자, 이번 바둑 슈퍼매치. 자, 지금 여기서 스미레 선수가 이곳을 두니까 마슈아이 선수가 여기서 돌을 거두고 말았는데요. 자, 이 바둑의 하이라이트. 사실 이 장면이죠. 자, 지금 여기서 이곳 연결하고, 자, 이쪽으로 갈라 들어왔거든요. 자, 갈라서 들어오니까 스미레 선수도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띄워두는 것으로는 너무 미-, 느슨하다 이렇게 보고 이곳으로 역습 들어간 수가 좋았어요. 그러자 이번엔 여길 끊어서 뭔가 물어보고 있는데 스미레 선수가 그냥 아랑곳하지 않고 이곳을 단수를 쳐서 자, 이렇게 잡아뒀죠. 뭔가 백도 흑도 이런 식으로, 아, 백이 이런 식으로 두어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곳은 또다시 이렇게 단수 치는 순간 여기 흑돌이 잡히지 않는다면 이곳은 여기 들어와서 백이 한 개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곳을 두어 가는데 역시 그 자리 단수 하나 치고요. 강력하게 붙여왔는데 스미레 선수가 살짝 빠져나가는 이 얄미운 수순, 그리고 여길 딱 두어가고 때려냈어요. 그리고 여길 팻감을 썼을 때 만패불청. 어, 스미레 과감한 결단이었죠. 그리고 이곳으로 날일자 두어가니까 씨오 오기 시작하고요. 이곳 한 칸 뛰었는데 찔러 들어오고 여기까지. 자, 강력하게 넘어가서 여기 있는 흑돌을 정말 무섭게 매섭게 몰아붙이고 있는 마슈아이 선수였는데요. 스미레 선수가 살며시 이곳을 뻗어두고요. 그리고 치중을 들어가니까 자, 지금 이곳을 막아갔는데요. 이 날일자 한 방이 상당히 따끔했어요. 그리고 이곳을 붙여오니까 패만 만들어도 되는 스미레 선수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곳 옆구리 갖다 딱 붙이는 순간 여길 젖혀서 패를 내어주지 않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었던 마슈아이 선수입니다. 자, 스미레 선수도 이곳을 단수 쳐주는 것은 뭔가 백이 너무나도 쉽게 좋아지는 느낌이 드니까 일단은 이곳으로 잡아두는 수순이 좀 좋았어요. 여길 집어넣는 패가 언제든지 마슈아이 선수 입장에서 눈에 가시거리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지금 어쩔 수 없이 이곳으로 젖혀갔는데요. 한 번 더 붙여가고요. 한 번 또 찔러 들어오니까 자, 지금처럼 이렇게 수순을 진행을 시켜놓고 절묘하게 먹여치는 이 수순이 좋았어요. 자, 지금 여기도 단수를 미리 안 쳐놓고 이걸 둔 것은 자, 이 자리가 팻감이라는 거죠. 자, 여기서 이제 냉정하게 마슈아이 선수가 이거 때리면 같이 때려냈을 때 흑은 살기만 하면 됩니다. 자, 백은 지금 집이 없어요. 보시다시피 백이 집이 없습니다. 이거는 뭐 이미 마슈아이 선수가 이 바둑을 이기기 어려운 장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마슈아이 선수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이 대마 올인에 들어갈 수밖에 없었던 장면이고요. 자, 이곳을 때려내니까 자, 이곳을 찔러옵니다. 이게 팻감인데 자, 여기를 때려냈고요. 자, 지금 이쪽을 때려내니까 이제는 어쩔 수 없이 내친 걸음 여기까지 뚫어서 여기 있는 흑돌을 잡겠다라는 게 마슈아이 선수의 생각이었는데요. 스미레 선수가 이 장면에서 이곳을 딱 때려내니까 자, 이 덩어리 자체가 달라요. 흑은 다섯 점이고요. 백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기까지 아홉. 아홉 개지 않습니까? 곱빼기는 스미레 선수가 더 먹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마슈아이 선수 이게 지금 또 뒷맛이 또 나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곳 하나 또 치받아 뒀는데 문제는 여길 딱 벌려두게 되니까 집 차이가 너무나도 벌어졌습니다. 지금 현재 집 차이 삼십 집 이상 스미레 선수가 앞서 나가고 있는데요. 확실히 스미레 선수 강해졌습니다. 수읽기면 수읽기. 원래 포석은 좋았던 선수예요. 하지만 최근에 수읽기가 너무나도 놀랍게 성장하고 있어요. 한국형 바둑을 흡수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일본 특유의 뭐 약간 예쁘게 두는 그러한 스타일이 아니라 완전 실전형 바둑에 가까운 한국형 바둑을 지금 스미레 선수가 흡수하고 있기 때문에 점점 스미레 선수 더욱더 무서운 선수로 성장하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 바둑 슈퍼매치 스미레 선수가 중국의 떠오르는 신예 마슈아이 선수를 꺾었다라는 소식을 전달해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